배우 변우석이 런닝맨에 이 년 만에 단독 게스트로 출연한다. 오월 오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런닝맨에서는 변우석이 출연한 예고편이 공개됐다. 공개된 예고편에서 멤버들은 런닝고등학교 학생으로 변신했다. 멤버들은 등굣길부터 수상한 런닝고등학교의 티비엔 드라마 선재 업고 튀어를 통해 대세로 떠오른 변우석이 등장하자 그의 이름을 연호했다. 변우석은 널 많이 좋아해 라는 멘트부터 애교까지 다양한 매력을 선보였다. 멤버들이 잘한다 고 감탄하는 가운데 얼굴부터 대유잼, 유주인간 변우석, 빵 떠서 돌아온 우석이라는 자막이 달려 눈길을 끌었다. 변우석은 예능 초보답게 돌발 상황이 몰아치자 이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 며 걱정했다. 그러나 말과 달리 변우석은 런닝맨 멤버들과 만난 지 한 시간 만에 예능에 완벽 적응한 모습으로 다양한 에피소드까지 전해 본방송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 한편 변우석이 출연 중인 선재 업고 튀어는 유명 아티스트 류선재, 변우석 분의 죽음으로 절망했던 열성팬 임솔, 김혜윤 분, 이 최애를 살리기 위해 시간을 거슬러 돌아가는 타임슬립 구원 로맨스 드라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